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훌륭하신 원로 목사님들 이렇게 많이 모시게 해주신 것을 특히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외면적으로 보면 80이 되니까 보험도 안 받아줘요. 힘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김정은이가 수소탄 장난하고 있는 저러한 것을 뒤엎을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은 원로 목사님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꿇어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역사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능력의 소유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저항하고 이겨낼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국이 오늘날 위기에 처해 있고 지도자들이 불안에 떨고 있지만은 실상은 우리 한국의 기독교회가 이렇게 있고 이 많은 원로 목사님들이 계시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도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하셨는데, 하나님이 가장 함께 계신 분들이 원로 목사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백이 있습니다. 이 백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백과 견줄 수가 없는 위대한 백인 것입니다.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세상에 있지 아니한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이유는 마귀가 점령한 인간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인간의 연약한 그릇 속에 성령께서 거하시게 위한 것입니다. 성경은 질그릇에 비유합니다. 질그릇은 흙으로 만든 평범한 그릇이라 금그릇이나 은그릇과 달라 깨어지기 때문에 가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깨어지기 쉽고 구하지도 않은 질그릇은 바로 인간의 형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그릇 속에 하나님께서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으심으로 지극히 귀하고 보배로운 그릇이 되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보잘것없는 질그릇이라도 우리 속에 보배로우신 예수님이 계심으로 바깥에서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사이지 않습니다. 죄악이 관영하고 죄의 힘이 폭발적으로 개인과 가정과 사회를 뒤흔들어 놓아도 예수님은 우리 속에 보혈의 능력으로 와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그 보혈이 죄를 다 청산해버리고 죄의 힘을 무력화시키고 마는 것입니다. 세상과 마귀도 아무리 우리를 우겨싸도 우리 속에 계신 주님께 우리가 의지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귀와 세상을 이긴 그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모든 사람들이 홍해를 거슬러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이스라엘 같이 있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으로 걸어 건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계신 것을 늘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과 마귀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질병과 고통도 하나님이 같이 계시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카터 대통령이 암으로 6개월 이상 더 못 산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으나 그는 죽더라도 교회 교사 자격은 다 하고 죽겠다고 자기가 소속한 교회 주일학교 선생으로서 있는 힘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정기적인 체크업에 가보니까 그를 치명적으로 물고 있던 암이 폐에서 간에서 뇌에서 다 사라져버리고 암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온데간데 없습니다. 주 예수께서 카터 대통령 속에서 역사하사 순식간에 암을 멸하신 것입니다. 저는 짧은 세월 동안 목회를 했지만은 저희 목회 중에 암이 스스로 사라진 것은 여러 번 보았습니다. 목에 암이 들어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은 우리 권사님이 하도 자꾸 고통을 가게 빨리 천당 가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 권사님에게 안수기도를 매일같이 해달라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 내가 특별한 안수기도를 해드리겠다고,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나니라는 베드로전서 2장 24절을 10,000번을 적어서 그것을 가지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 기도해드리겠다고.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권사님이 내 방문을 두들기고 열더니만, 목사님 이제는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말하신 숙제는 다 했습니다. 그래 내가 숙제는 다 했는데 당신 말할 때마다 목이 쉬어서 소리가 안 나오는 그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뚜렷한 목소리가 나오는데, 아, 그렇군요. 숙제한다고 바빠서 목소리가 고치는 걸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의사 선생님께 내가 데리고 가서 보니까 깨끗이 나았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상상할 수 없는 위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서울대학병원에 입원해서 뇌수술을 하게 된 우리 자매님 한 분이 계시는데 얼마나 슬퍼하고 통탄을 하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자매님하고 우리 둘이 약속을 하자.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육신이 되도록 우리가 10,000번 서로 소리 내어서 외우자. 그래서 그 자매님도 10,000번, 저도 10,000번 그렇게 외우고 난 다음에 수술하러 들어가서 수술대에 누웠는데 열어보니 암이 없어요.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중대한 수술건이 있으면 저에게 의사들이 전화를 걸어오는 것입니다. 골프를 치는 중간에 전화가 걸어서 빨리 좀 오라고. 당신 책임져야 될 환자가 있다고. 수술할 수 없는 암은 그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악으로 우겨싸여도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심으로 보혈로 극복하고 나갈 수 있고, 세상과 마귀도 예수님을 의지하면 우리가 극복하고 나갈 수 있고, 질병과 고통도 우리가 우겨싸여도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을 의지하면 승리로 나갈 수가 있고, 가난과 저주로 둘러싸여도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됐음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그냥 말씀으로 돌려보내기 때문에 능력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보다 능력이 있어야 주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고백하고 나가면 오늘날도 주의 말씀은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기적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속에 계시면서 저주도 가난도 극복하고 나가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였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하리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임으로 아담이 범죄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은 그 저주를 예수님이 다 청산해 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50년을 목회하는 동안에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희망과 소망을 주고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없을지라도 말씀이 바로 실질과 같다. 말씀을 먹고 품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나가면 말씀대로 믿은 대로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 할 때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잡은 것이 없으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과 믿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가난하고 저주로 가시와 엉겅퀴가 난 삶 속에서 허덕이는 사람도 주의 말씀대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나가면 저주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신 이상 우리는 우리의 현실을 타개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사망의 세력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극복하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우리를 둘러 진치고 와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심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사망도 음부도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계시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모든 것을 우리 위해서 극복하시고 우리의 손을 잡고 부활이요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기도 하고 높은 산꼭대기 험한 골짜기를 걸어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같이 계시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능력으로 우리를 끌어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심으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 믿는 사람이 박해를 안 받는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박해를 해도 우리는 박해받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우리 속에서 함께 박해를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시련을 받으면 받는 것만큼 축복을 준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맑은 하늘, 대낮에 무지개를 본 적이 없습니다. 무지개는 비바람이 치고 풍파가 있은 이후에 하늘에 아름답게 피어오른 것입니다. 우리는 성공이나 축복이라는 아름다운 무지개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풍파를 겪고 비바람을 헤쳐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활 속에 좋은 것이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니고 풍파가 있고 비바람이 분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계심으로 우리의 생활을 따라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어 넘치게 없는 역사를 베푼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심으로 낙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못 일어날 비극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전쟁의 위험 속에 대단히 불안합니다. 33세 젊은 비린내 나는 애가 수백만 수천만의 사람의 생명을 그 손에 움켜쥐고 큰 소리를 하는데 두려워 안 할 수 없지요. 그러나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를 짊어지시고 허물을 짊어지시고 병을 짊어지시고 가난과 저주를 걸머지시고 죽음과 음부를 걸머지셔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실 때 죄를 털어버리고 허물을 벗어버리고 병을 고쳐버리고 저주를 제하여버리고 죽음을 없애고 음부를 철폐시키고 부활과 생명의 원인자로서 우리에게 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모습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철저히 예수님 십자가를 의지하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부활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란 예수 중심, 십자가 중심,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부활의 생명의 역사를 모시고 사는 생활이 우리인 것입니다. 겉으로 보잘것없이 보이더라도 우리 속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와 계심으로 그 예수님을 통해서 기사와 이적을 체험하고 승리로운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로 목사요 은퇴한 목사들로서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힘이 없고 무력한 것 같이 보이나 우리 속에 더욱 예수님이 강하게 임재하여 계십니다. 젊었을 때는 젊은 오기를 의지하지만은 이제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의지하고 기도하면 그 생명의 능력이 한없이 나타나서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창조를 갖다 오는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계심으로 부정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 긍정을 가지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는 그 생각을 마음속에 굳세게 가져야 되고 늘 꿈과 환상을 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꿈을 꾸고 환상을 가집니다. 육신으로는 약하지만은 우리 속에 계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환상을 가지게 하시고 꿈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세상에 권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다른 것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만물을 지으시고 변화시키는 주님께서 우리 속에 와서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믿음으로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약하고 환경이 어렵지만은 우리 입술에 나오는 말이 부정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계심으로 예수님과 더불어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고 하면 된다면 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보고 다시 사람이 네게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무화과나무는 그 말씀을 받고 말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창조적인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서 창조적인 믿음으로 이 산들을 명하여 저 바다에 던지라 해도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약해져서는 안 됩니다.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나이를 먹어지고 육체가 약해지고 환경이 고달퍼질수록 우리는 더 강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속에 와 계시면서 세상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위대한 백이 되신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없어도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신 그 고난을 가지고서 우리 속에 와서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속에서 죄를 이긴 능력으로 임하시겠습니다. 허물을 이긴 능력으로 와서 계신 것입니다. 병을 고친 능력으로 와 계신 것입니다. 환경을 저주에서 해방시키고 아브라함의 복을 허락한 능력으로 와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속에서 부활과 영생의 능력을 가지고 와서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을 우리가 안고 시인할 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 절대 긍정을 가지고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거룩한 사람입니다. 치료받은 건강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축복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우리는 부활 영생을 얻은 희망찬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3차원의 세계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임의로 불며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은 바람과 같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때 풍성하게 얻는 약속의 말씀을 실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우리 한국이 어려울 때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고 고생을 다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제 부활의 주님으로서 우리 사회 각계각층에 그하고 더구나 여러분의 속에 주님이 성전 삼고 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그 예수님께 의지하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나라와 민족, 세계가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우리 힘을 다하십시다. 우리의 입에서 절대 긍정으로 나오는 말씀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역사를 새롭게 창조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나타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모여서 우리가 함께 노련한 신앙의 열매의 결과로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나라에 축복을 퍼부어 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